여기 팔 코스 출발지입니다. 여기가 A조.
우리가 어느 쪽으로 가나?
저, 저쪽으로,
어디? 저쪽? 저쪽으로요?
저쪽으로 갈까요?
아니,
네. 아, 대단하네.
저건 안 하네. 그 다리부터 좀 걷는 거. 서비스 구간. 그게 여름 수변공원이라는 게 여기 아닌가? 네.
아, 산길이 눈이 많이 쌓여가지고 버스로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이제 아미산 쪽으로 올라갈랍니다. 지금, 지금 이렇게 찾아가야죠. 저 앞에가 있는데 아미산, 오른쪽에 있는 산이 아미산인데, 저기서 고개에서 내려와가지고 지금 여기 충정사 삼백 미터 이 길을 충정사 쪽으로 해서 저, 저 뒤에 능선 아미산 저기를 달라붙어야 되는데 어찌 될지 모르겠네. 가봐야지. 아이고, 오늘 또 잘못해가지고 고생긴 하게 생겼네. 저 여기 올라오니까 임도 안, 안내문이 있네요. 아, 여기서 올라오고 저 앞에 너, 예, 들어가라. 아, 여기서부터는 미끄러워서 여기 임도 올라오니까 구코스 문화숲길 칠백팔십 미터라는데 저리 가면, 그리고 나는 이렇게 임도로 따라 가보, 가보겠습니다. 어이구, 여기 물이 있고 먹는 물이 가는 데까지. 몽산 여기도 구코스로 들어가서 올라가지고 이게 올라가네. 아미산 자작나무길. 아, 여기가 임도길 올라오고 저리 가면 아미산 올라가는 것 같아. 뭐야, 여기도 서, 서해랑길이야? 저기서 오는 거고, 이 올라오면 아미산 정상인데 우리는 임도를 따라 가겠습니다. 뭐야, 내포 문화숲길하고 여기도 서해랑길하고 같이 하네. 아, 이게 좀 헷갈리네. 경치는 좋은데 어, 쉼터도 있고 비박하기도 좋네. 이리 아미산, 아미산 안내도네. 여기 쉼터, 쉼터고, 여기 뭐가 좀, 아, 아, 봄은 고향이로다. 면천읍성까지 삼 점 육사. 아이고, 꽤 많이 나오네. 현 위치 서약골 삼거리 복잡해 이렇게. 네. 길을 음. 정자가 좋고, 하, 몽산은 그냥 포기하겠습니다. 임도길로 삼 점 읍성 임도길로 가야지. 음. 이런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대단해. 너무 눈이 많이 쌓여가지고 그늘에는 걷기가 굉장히 힘들어. 아, 저기 아미산 정상을 줌으로 당겨 봅니다. 아이고, 저 옆에 밑에 임도를 지나갔는데 여기서 보니까 만만치 않네. 아, 아미산이여 안녕. 이제는 정말 힘드네요. 눈길이 눈길이 좀 벅차요. 가는 세월에 어쩔 수 없죠. 흘러가는 세월에 누가 막아. 이제 지금은 몽산 임도길을 걷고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능선 저 산길인데 임도길로 아, 몽산 임도길, 장승 쉼터, 아, 이 점 일 킬로미터 면천읍성까지. 오래전에 만들었던 이정표 같은데 돌탑이 오래도 있고, 장승 쉼터. 이거 세월이 많이 가가지고 장승이 많이 늙었네. 장승이 너무 많이 늙었어요. 이거. 아이고 어쩌나. 장승 쉼터를 지나옵니다.
현재 십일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한 시간 오십삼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근데 장승 이제 내려가야죠. 이제 여기 오니까 소나무에 이게 눈이 많이 쌓이고 저 면천 읍성이 보이네. 어. 아, 원래는 저 뒤에 능선길이 예, 팔 코스 길인데 눈도 많이 쌓이고 힘들어 가지고 그냥 임도길로 내려왔습니다. 만만치 않네. 그래도 저기 처마 밑에 고드름이 정겁네. 정겨워요. 아주. 아, 오랜만에 본 건데. 면천 성상간이 상수도 시설 기념이라. 아, 백곡 저수지가 아주 딱 얼어가지고 추워서 물이 하나, 저 뒤에 별장들 들어서고, 저 뒤에 능선이 지금 팔 코스 길인데 그걸 포기하고 지금 임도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내려오고 지금 몽산성 마루길 등산로 안내라 그래가지고 여기 아주 산책로하고 잘 해놨습니다. 이게 이제 일이 이게 에, 마루길 가는 길, 내려오는 길인데 여기서 내려와서 이제 면천읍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는 수로고, 음, 수로가 아주 그냥 뭐 좋아요.
문화숲길 이정표. 여기 내려오니 여기 에어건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아이젠 벗고 에어건 저기 하고 이리 내려갑니다. 이게 이제 아, 아미산 안내도가 있네. 여기 주민들이 아주 깨끗하게 조용하네. 참 좋아요. 여기서 삼 점 육사고 면적 읍성에는 사백이십 미터. 어. 몽산성 마, 마룻길 가는 길 저기서 내려오죠. 어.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니까 여기 되네. 아, 여기, 여기 오니까 아미산이 팔 코스고 구절산은 칠 코스. 어. 자, 내포 문화숲길 오늘 면천을 네 번인가 다섯 번째 왔는데, 면천읍성 읍성 승전목 십 점 일 킬로미터, 세악골상 장성쉼터 삼거리, 면천읍성에서 승전목 가는 거 저거. 어, 오늘은 아, 여기서 지난번은 이렇게 지나 저리 지나갔는데 오늘 이 성터 뒤에 눈온 길로 가보겠습니다. 면천 군지, 면천 읍성을 오늘로써 이제 네 번인가 와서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는 여기 다시 올 리 없겠죠. 좌우지간 구경 잘했네. 아, 여기서 읍성 이제 이제 읍성 마지막 당코, 여기를 참 그래도 옛날에 교통이 참 좋았었나 봐요. 그래서 그렇지. 감사합니다. 면천읍성. 오늘 읍성을 아주 잘 담, 마지막에 잘 담네. 예. 음. 면천로, 면천공소, 면, 남문과든. 여기 이제 마지막에 여기 다 완, 이제, 이제, 이제는 이거 올 일이 없잖아요. 키워.